안녕하세요. 어, 앙부셔 이 편입니다. 아, 마우스피스 기술자들이 바라보는 어, 앙부셔의 위치와 또 그리고 앙부셔 어, 윗니빨의 위치에 대해서 오늘 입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저번 시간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어, 마우스피스는 각각 회사마다 아랫입술, 이 리드가, 어, 리드가 음, 피스와 닿는, 이제 떨어지는 시작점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이 센티미터, 일 점 팔 센티미터, 일 점 칠오 센티미터 다양합니다. 아, 근데 이거는, 어, 그 회사의 그 어떤 톤이나 여러 가지 이 원인에 대해서, 그 다음에 성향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. 클래식 같은 경우는 약간 뒤로 가 있고요, 앞쪽으로 가 있고, 팝 같은 경우는 약간 깊게 가 있습니다. 그러나 이제 사람의 이 구강의 구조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, 어, 여러 가지 다양한 피스들을 한번 불어보고, 아, 이거 안 맞는데 라고 할 수 없는 이유들이, 어, 각각 제조사의 성향과 이런 것 때문에 차이가 납니다. 사실은 보통 이제 선생님들이 뭐 일 센티미터 물어라, 아니면 뭐, 어, 영 점 팔 센티미터 물어라 이렇게들 얘기를 하시는 이유가, 아, 선생님들은 대부분 자기가 본인의 어떤 장르에 따라서 그런 거를, 어, 그 다음에 이제 본인에 맞는 성향의 피스에 따라서 이미 체계화되셨기 때문에, 최적화되셨기 때문에 다른 피스를 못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내가 어느 장르를 가고 또 어떤 피스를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시고, 또 이 위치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위, 그 위치점을 정확하게 알았을 때 진정한 마우스피스의, 어, 톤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실습을 해볼게요. 여러분이 피스를 구매하셔서, 마우스피스를 구매하셔가지고 사게 되면요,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거는 풀 톤을 한번 내봐야 됩니다. 풀 톤은 가장 큰 소리로 내는 건데요. 풀 톤 한번 내볼게요. 자, 색소폰을 이렇게 큰 소리까지 내지는 않지만, 어, 상당히 유명하신, 그러니까 이제 진짜 전문가 색소포니스트들은 소리가 굉장히 큽니다. 자, 우리가 이걸 한번 알아야 되는데요. 색소폰은 작게 불어야 되나요? 크게 불어야 되나요? 큰 소리서부터 작은 소리까지 다양하게 다 내실 줄 아셔야 됩니다. 어떤 노래나 이런 걸 한 곡 들어보면 연주곡이 큰 노래도 큰 보-, 볼륨을 가진 경우도 있고, 처음 도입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작은 소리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처음 이제 색소폰 연습하시게 다 보면 반드시 큰 톤을 내실 줄 알아야 됩니다. 그러니까 풀 톤을 내시면서 가장 큰 소리를 내시고, 그 다음에 그 같은 피스로 아주 작은 소리까지도 다양하게 내실 줄 알아야 되는 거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풀 톤을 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 깊게 물고 그 위치의 시작점과 분리되는 리드와 피스에 분리되는 그 점에서 터-, 테스트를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보면 예, 이렇게 크게 나죠. 자, 실제로 아주 세계적인 연주자들의 소리를 들어보면 엄청나게 큽니다. 자, 그분들이 또 같은 마우스피스를 가지고 굉장히 작은 소리도 냅니다. 어떻게 할까요? 자, 작은 소리 같은 경우에는 이 아래 턱이 위치가 이 끝쪽으로, 리드 끝쪽으로 이렇게 오게 됩니다. 예, 이해되시죠? 왜 그럴까요? 자, 리드를 말아 올려주면서 어, 리드의 팁 레일에 닿게끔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. 자, 이, 사리, 이 상태에서는 깊게 물었을 때는 리드가 최대한 떨리면서 큰 소리가 납니다. 그러나 끝으로 갈 때는 어떻게, 어떻게 될까요? 아주 부드러운 소리가 나죠. 자, 한번 이거 보실게요. 피스 끝을 물면 어떻게 될까요? 예, 이렇게 소리가 잘 안 납니다. 자, 들어보세요. 깊게 물어, 깊게 물어볼게요. 자, 끝을 물어볼게요. 자, 이런 겁니다. 우리가 여러분이 어떤 피스를 사셨을 때 제대로 이 성능을 알기 위해서는 반드시 큰 소리를 내보고 그 다음에 작은 소리도 내셔야 되는데요. 자, 이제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 작은 소리 내는 방법을 모르시죠? 자, 그런 이유가 이렇게 이 아래턱을 움직여줘야 되기 때문에 그럽니다. 그죠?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어, 큰 소리를 먼저 내야 됩니다. 그래서 색소폰을 연습하실 때 초보자분들과는 앙부셔로 해서 가장 풀 톤을 낼 수 있는 걸 연습을 하시고, 그 다음에 볼륨 단계를 낮추면서 점점점 낮추면서 아주 작은 소리까지도 내실 수 있는 공부를 하시는 게 굉장히 예, 좋습니다. 우리는 마우스피스 제작자들은 그 위치점을, 이 분리되는 위치점을 가장 중요한, 그 다음에 그 피스의, 마우스피스의 성능을 온전히 알 수 있는 어, 공간으로 알고 있습니다. 자, 어, 여기서 한 가지만 팁으로 더 이제 드릴게요. 볼륨 주법에 대해 이제 볼륨 이 컨트롤 하는 건데요. 자, 이 피스를 앙부셔에 이 센티미터 무시고 큰 소리로 내면서 작은 소리까지 볼륨을 좀 쪼개 볼게요. 예, 이렇게 보시면은 어, 여러분이 이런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. 큰 소리를 내는 풀 톤서부터 아주 작은 소리까지 최소한 삼십 단계 이상 그 볼륨을, 어, 레벨을 조정하실 수 있는 연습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. 우리가 롱 톤 연습하라고 그러면은 그냥, 어, 아, 맹목적으로 그냥 후 해갖고 부시는데요. 그런 연습보다는 정말 큰 소리를 내고 작은 소리를 내고 이렇게 다양하게 하실 수 있게끔, 어, 입술을 훈련하시는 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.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악기를 제대로 울려줄 수 있고 큰 소리를 낼 수 있는 기본 테크닉이 됩니다. 아, 그거, 그 원인으로 인해서 저희는 마우스피스 제작자들은 그 시작, 시작점을 우리 피스의 가장 중요한, 아, 성능을 테스트하는 풀 톤을 내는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. 오늘은 마우스피스, 어, 제작자가 바라본 윗니빨의